여기 거실 와보니까 뭔가 느껴지지 않으세요?
바다? 지금 이 공간에 세라믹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이 공간에 타일이 곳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은 세라믹 타일의 끝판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림의 김소연 연구원입니다. 오늘 저는 송도에 위치한 56평형 아파트에 와봤는데요. 이 현장이 특히나 바다를 닮은 디자인으로 인테리어를 연출해 주셨다고 해서 기대를 가지고 놀러 와봤습니다. 이 현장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실 정병철 디자이너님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루트 인테리어의 정병철 디자이너입니다.
여기에 거주하게 되실 고객님들에 대해서 간략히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이 집의 가족 구성원은 이제 4인 가족 구성원인데요. 부모님은 이제 의사이고 이제 자녀는 2분 이렇게 계십니다.
들어오자마자 곳곳에 바다를 연상케 하는 그런 요소들이 많이 들어가 있던데 왜 이렇게 바다를 공간 안으로 들여오게 됐나요?
클라이언트 분들은 이제 평소에 직업이 의사이시다 보니까 자주 시간이 나질 않아서 자주 여행을 가진 못하시는데요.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 바다라고 합니다. 그 바다의 이미지를 따와서 컨셉 디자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빨리 이 바다 같은 공간을 헤엄치러 가볼까요?
가보시겠습니다.
우선 현관에 이렇게 나와보니까 정말 바다 같은 느낌이 들기 시작을 하는데요. 이 현관이 원래는 어떤 모습이었나요?
인테리어 전의 현관 모습은 수납 중심의 체리 몰딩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인테리어 이후의 모습으로 보면은 바다 느낌의 한 스푼 정도 섞어 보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 현관에서 가장 포인트가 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이제 중간에 벤치장으로 개방감을 주면서 바다 느낌의 한 스푼 정도를 여기다가 썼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관을 딱 들어왔을 때 바다와 해변의 느낌으로 인테리어를 진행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진짜 딱 들어왔을 때 저희 시에나 토스카노 제품이잖아요. 이게 그 결이 좀 과감하다 보니까 그런 해변의 느낌을 해주셨고, 그리고 가구들까지 다 특색 있는 디자인을 사용을 하면 너무 좀 어지러운 공간이 됐을 것 같은데 또 이렇게 저희 루나 제품으로 정리를 해주시고 그 안에 포인트가 되는 요소들로 잘 배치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쪽은 팬트리 공간인가요?
수납 중심의 현관장을 사용하지 못하다 보니까 기존의 팬트리 공간을 사용해서 수납 공간을 좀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도록 살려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흑경을 넣어주셨잖아요.
네.
이 흑경이 또 반대편에 보이는 키친 쪽에 있는 흑경이랑도 좀 통일감이 느껴지면서도 나가기 전에 매무새를 좀 정리하실 수 있도록 여기에 설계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중문은 어떤 건가요?
글라스 소재의 슬라이딩 도어로 브론즈 유리로 되어 있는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이게 위험하거나 하진 않나요?
유리 소재가 강화유리로 되어 있어서 웬만한 충격에는 다 견딜 수 있는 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 네. 그럼 믿고 사용해도 되는 거죠?
네, 믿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공간에 막상 들어와 보니까 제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50평대 아파트 중에서도 굉장히 넓은 키친과 거실인 것 같은데요. 여기가 원래는 어떤 구조였었나요?
예전에 주방 인테리어 전 모습은 이제 얇은 타일과 디자인적 요소가 없는 요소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네.
컨셉이 바다이다 보니까 넓게 탁 트여진 모습과 같이 이제 새롭게 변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여기 공간이 뭐 가벽 때문에 그런 것도 있었지만 약간 좀 갇혀져 있는 주방 느낌이 강했던 것 같아요. 그 공간이 이렇게 변했다고 사실 믿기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특히 여기 키친은 이렇게 대면형 주방이고 상판이 넓은 것도 있지만 과감한 세라믹을 또 사용을 하셨어요. 이 세라믹을 디자인하게 되신 계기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이런 하이엔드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대리석을 사용할 수가 없어서 프리셔스 소달라이트라는 제품을 찾아서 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천연석을 닮은 이런 과감한 결들을 공간에 대입을 했을 때 이렇게 잘 묻히게 컨셉에 충실하게끔 연출하는 거는 디자이너의 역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또 이 세라믹을 키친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에도 곳곳 배치를 해주셨어요.
네, 일단 아일랜드 부분에는 온장으로 들어가서 이제 보통 세라믹을 시공했을 때 이 아일랜드 부분에는 이음매가 생겨서 조금 보기 싫은 부분 중 하나거든요.
네.
그래서 매지 부분을 최소화하고 또 남는 부분으로 이제 뒤에 보시면은 주방의 미드웨이 부분, 이제 상판 부분, 거실의 이제 홈바 뒷판으로 세라믹 마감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아일랜드는 apron 마감을 별도로 해주셔서 좀 더 두께감 있는 아일랜드로 완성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디자인적인 것뿐만이 아니고 수납도 되게 여기저기 신경을 많이 써주신 것 같은데, 우선은 여기 안쪽에 보니까 냉장고가 이렇게 세 개가 연달아서 있는 걸 보니 요리를 좀 좋아하시는 고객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조리 공간이 무엇보다 넓어서 고객님이 굉장히 만족을 하셨을 것 같은데, 또 실온에 보관하는 그런 식료품들도 있잖아요. 그거는 어디에 보관을 하면 되는 걸까요?
그런 물품들은 여기 뒤에 보이시는 망장을 이용하시면 되는데,
여기는 평소에 드시는 라면이라든지 그런 실온 보관 레토르트 식품들을 보관할 수도 있고 양념을 같이 넣을 수 있을 만큼 넉넉한 수납 공간이 확보가 돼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그 다음은 또 뭐 없을까요?
네, 그 외에 다른 수납 공간으로 클라이언트의 동선에 맞춰서 여기 망장과 여기 또 하나의 망장을 추가를 해드렸는데요.
네.
바로 뒤돌아서 요리할 때 사용할 수 있도록 여기 작은 망장을 하나 더 넣어드렸고요.
네. 아, 그럼 평소에 좀 자주 사용하는 양념들은 여기 보관하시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저기에 저렇게 흑경으로 전면에 다 한 면을 마감을 해주셨는데 저는 사실 조금 생소하거든요. 좀 가까이 가서 한번 볼게요.
아일랜드 앞쪽으로 오니까 이 공간이 다이닝 공간이잖아요. 근데 전면에 이렇게 흑경으로 설계를 해주셨는데 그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이유 역시 이 현장의 디자인 컨셉에 맞게 심해를 표현을 하였는데요. 호텔 같은 분위기도 같이 연출할 수 있게 자재를 사용해서 식탁에 앉았을 때 좀 더 고급스럽게 이 흑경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현관을 이렇게 딱 들어왔을 때 중문 너머로도 뭔가 개방감이 느껴지는 것 같은 시각적인 효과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매력적인 요소가 바로 이 앞에 있는 식탁인데요. 이 식탁은 저희 앞에 식탁이고 여기는 블랙 다리발이 들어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이 공간에 맞는 그런 좀 manish하면서도 무게감 있는 다이닝으로 연출해 주셨습니다.
이 테이블의 이름은 유문이라는 제품인데요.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다리발이 이제 반달형으로 되어 있어서 달을 형상케 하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 이 식탁에 들어간 이 요소가 아까 보니까 저 반대편에 거실 공간에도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통일감이 있는 그런 맥락을 이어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요. 그러면 저쪽 거실도 한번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네, 이렇게 거실에 와보니까 그 심해의 느낌이 유독 더 잘 느껴지는 공간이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저는 루트 디자인이 참 이런 걸 잘하는 것 같아요. 남들이 좀 사용하기에는 약간 좀 도전적이고 두려워할 법한 소재들을 곳곳에 딱 적절하게 잘 사용을 해주시는데요. 특히 이 천장 부분에도 마감이 좀 다르네요. 다른 현장이랑.
보통은 우물천장 부분은 필름으로 보통 마감을 많이 하는데, 저희 이제 루트 디자인에서는 이 필름 대신 현관에 있는 타일을 사용해서 이 거실 전체적인 분위기를 컨셉에 맞는 바다 느낌으로 그렇게 인테리어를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아까 현관에서 제가 포인트로 너무 예쁘다고 극찬을 했던 그 컬러의 동일한 마감재로 마감을 이렇게 둘러주셨고, 저는 사실 이런 실링 팬을 많은 현장에서 봤는데요. 이렇게 다른 바다 같은 느낌의 자재들이랑 같이 매칭이 되니까 마치 약간 고래의 그런 꼬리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해요.
이 느낌과 이어지게 이 아트 월 부분도 같은 필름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진짜 리얼한 우드결의 필름을 사용을 하니까 통일감도 느껴지고 굉장히 텍스처가 풍부한 것 같은데, 저는 특히나 이 뒤쪽에 TV 밑에 매립된 사운드바도 좀 인상이 깊었어요. 정말 이 고객님들이 원하는 그 라이프스타일에 맞춰서 좀 약간 오디오에 신경을 쓰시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까지 목공으로 딱 사이즈 맞게 짜주셔서 완전히 핏한 공간으로 완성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제 우측에 보니까 박판 타일을 사용을 해서 좀 더 과감하고 결이 멋있는 그런 존을 연출을 해주셨는데 저건 어떻게 설계해 주셨어요?
이제 신흥스톤의 파타고니아 타일을 사용해서 포인트 월에 또 다른 포인트를 이제 주게 되었는데요. 화분이나 그런 오브젝트를 올려놓을 수 있도록 낮은 선반을 구현해드렸고, 동시에 그 오브젝트가 빛날 수 있도록 간접 조명도 같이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네. 근데 이게 또 반대쪽에 있는 저 부분의 마감재랑 또 동일한 거죠?
같은 느낌으로 6인용 식탁도 이제 반달 컨셉인데 그 옆에 똑같은 느낌으로 반달인 아트월을 만들어줌으로써 현장의 스토리텔링이 될 수 있도록 구현을 했습니다.
그럼 이게 밤에 보면은 저 안쪽에 간접 조명이 매립이 돼 있다 보니까 저 유리랑 좀 비춰서 다른 형태가 나올 것 같은데요?
창문이 또 다른 반달 모양으로 비추게 되어서 이제 완벽한 보름달 모양이 구현이 됩니다. 건너편에는 주방에 사용한 아일랜드 세라믹과 같은 자재를 사용해서 홈바를 구성했습니다.
각각의 좀 존재감이 있는 그런 타일들, 박판 타일 사용해가지고 포인트 공간 마련해주시고 다른 공간은 조금 더 차분하게 눌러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하인베이지 타일로 1200에 600각 마감을 해주셨고, 그리고 창호는 저희 발렌 블랑 필름으로 마감을 해주셔서 좀 더 차분하고 포인트가 더 돋보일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주셨습니다. 이곳은 안방인데요. 안방에 들어와 보니까 공용부랑은 완전 다른 느낌의 연출을 해주셨어요.
공용부에 바닥 타일을 썼다면은 안방에는 가족들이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제 강마루 와이드를 이제 사용을 했는데요.
네. 이게 제네바 그레이인가요?
네, 제네바 그레이입니다.
아, 그래서 조금 채도가 좀 낮은 편인 컬러 특성을 살려주셔가지고 다른 마감재들도 약간 뉴트럴한 계열의 따뜻한 느낌으로 연출을 해주셨네요.
네, 맞습니다. 또 이제 사모님만을 위한 공간으로 TV 벽면 뒷면에 이 히든 도어를 열고 들어갔을 때 드레스룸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네.
이 인테리어 전에는 이 벽이 없었어서 이제 프라이빗한 공간을 원하셔서 벽을 세워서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보통 많은 분들이 그냥 벽 쪽에다가 붙박이장으로 일자로 설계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좀 먼지에 예민하시거나 독립된 나만의 공간을 원하신다라고 하시는 고객님들은 이렇게 가벽으로 벽지 마감을 해주시고 따로 독립된 공간 설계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팁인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원래 설치되어 있는 창호랑은 좀 다른 창호가 들어간 것 같은데요.
인테리어 전에는 프로젝트 창 한 면밖에 시공이 안 돼 있었어요.
네. 네.
가족 구성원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니만큼 단열에도 신경을 많이 써서 영림의 아펠 창호를 사용해서 이제 단열에 특화된 따뜻하게 쉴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이렇게 안방 안쪽에 있는 욕실에 또 들어와 봤는데요. 여기가 공용 욕실이 아니라 안방에 있는 욕실인데도 굉장히 너비가 좀 넓은 편이에요.
시공 전에는 뒤편에 보이는 욕조가 엄청나게 크게 자리 잡고 있었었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조금 공간감이 많이 떨어져서 저희가 그 욕조를 철거를 하고 이제 일반 욕조로 사용을 함으로써 개방성을 조금 더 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소비자분께서 특별히 여기 이제 세면대는 따로 원하시는 타입의 볼이 있었다고 들었거든요.
전에 세면대는 세면대가 이제 매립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었는데 클라이언트께서 조금 더 호텔 같은 분위기의 세면대를 원하셔서 이 top ball 세면대로 시공을 했고 매립 수전까지 같이 구성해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 타일을 자세히 보시면은 이 무늬결 사이사이마다 약간 금빛으로 반짝반짝하게 빛나는 포인트 요소가 있어요. 이 요소로 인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 드렸어요.
아, 그러면은 저희 공용부에서 봤던 그런 세라믹의 결들, 톤들 그런 것들이 이렇게 곳곳에 작지만 포인트가 될 만한 요소들이 숨겨져 있네요. 네, 오늘은 송도에 있는 50평형대 아파트에 와봤었는데요. 이 공간이 특히 많은 소비자분들께서 핀터레스트에서 과감한 소재, 막 멋진 conceptual한 그런 공간들 보셨을 텐데 막상 국내에 있는 아파트 평면을 적용하기에는 조금 망설이신 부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센스 있게 요소를 적절하게 배치를 해주시면 충분히 그런 자재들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를 느끼실 수 있었을 것 같아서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루트 인테리어는 다른 곳에서 시도해보지 못한 그런 것들을 저희가 많이 생각을 하고 도전을 해요. 그 중에 하나가 뒤에 보이시는 이 우물천정에 타일 붙이는 도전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저도 만족하는 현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과감한 타일이나 다양한 타일을 사용하고자 하시는 고객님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안녕!
좋아요, 댓글까지 안녕.